자, 사슬형 알켄 안정도는 뭐를 이용해서 따지느냐? 수소화 반응열을 이용해서 따집니다. 자, 수소화 반응열은 뭐냐? 알켄 화합물이 수소가 첨가되는 조건 하에서 촉매를 사용하는 거예요. 그러면 뭘로 바뀌냐면은 알케인으로 바뀌어요. 알켄 화합물이 알케인으로 바뀌고 이 과정에서 에너지를 방출합니다. 자, 만약에 이 반응을 통해서 동일한 형태, 얘가 동일한 거예요. 동일한 형태의 알케인으로 변화가 된다. 그럼 그때 방출하는 열의 에너지 크기는 이 알켄의 안정도, 즉 알켄이 가지고 있는 에너지에 따라서 달라지겠죠. 이 값이 달라진다는 얘기는 이 값이 서로 다르다는 얘기죠. 자, 많은 열을 방출한다? 그 말은 알켄 화합물이 가지고 있는 에너지가 더 많다는 얘기고요. 적은 열을 방출한다. 그러면 가지고 있는 에너지가 더 낮은 거겠죠. 자, 그래프에서 보는 것처럼 이 세 가지 화합물 A, B, C라고 하는 화합물을 수소화 반응을 하면은 모두 다 아이소펜테인이라고 하는 동일한 알케인 화합물로 변화가 됩니다. 그때 A 화합물은 삼십 점 삼 킬로칼로리 per 몰의 에너지를 방출하고요. B는 이십팔 점 오, C는 이십육 점 구 킬로칼로리 per 몰의 에너지를 방출해요. 델타 H는 엔탈피 변화잖아요. 이거 똑같은 게 뭐죠? 반응열이에요. 그리고 반응열이 마이너스 값이라는 얘기는 발열 반응, 즉 열을 방출하는 반응이다 라고 볼 수 있겠죠. 그래서 요렇게 이제 에너지 차이가 나는 거를 가지고 결과를 도출해 보니까 요 두 가지를 도출할 수 있었다는 거죠. 첫 번째는 이중결합의 치환기가 많을수록 안정하다라고 하는 거를 도출할 수 있었고, 두 번째는 trans 이성질체가 cis 이성질체보다 안정하다. 요 결과를 도출할 수 있었습니다. 자, 그래서 첫 번째, 이중결합의 치환기가 많을수록 안정하다. 요거부터 보면은 결과가 어떻게 된다는 얘기예요? 이쪽 이중결합에 수소 원자가 아닌 다른 알킬 치환기 네 개가 결합되어 있는 게 안정도가 제일 큰 거고요. 세 개, 두 개, 하나 이런 식으로 줄어든다는 거죠. 자, 그럼 첫 번째, 치환이 많이 될수록 안정한 이유. 이건 두 가지로 설명을 할 수 있는데, 첫 번째 이제 하이퍼컨쥬게이션 효과인데요. 자, 탄소, 탄소 파이 결합의 반결합성 오비탈. 반결합성 오비탈이기 때문에 pi star orbital이 되겠죠. 반결합성 오비탈과 이웃한 치환기의 탄소, 수소, 시그마 결합의 결합성 오비탈. 즉, hyperconjugation이라고 하는 거는 어, conjugation 하는 대상 중에 하나가 시그마 결합인 거잖아요. 그래서 이 경우는 파이 결합의 반결합성 오비탈과 이웃한 치환기의 씨에이치 결합이죠. 탄소, 수소 사이의 시그마 결합의 결합성 오비탈 간의 상호작용으로 인한 이제 안정화 효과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 그림으로 보시면 이렇게 볼 수 있죠. 지금 여기 탄소 탄소 사이의 결합이 파이 결합인 거고, 그거에 이제 antibonding, 그렇죠? 반결합성 오비탈이 됩니다. 반결합성 오비탈이고, 이게 인접한 치환기에 여기에 전자 있죠. 여기에 시그마 결합에 존재하는 전자와 상호작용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 전자 입장에서는 좀 더 넓은 구역에 펼쳐져서 어, 전자가 존재할 수 있기 때문에 어, 그런 측면에서 안정도가 있죠. 그래서 부분적인 오버랩을 통해서 전자의 비편재화가 존재할 수 있고요. 그걸로 인해서 안정도가 증가합니다. 만약에 이러한 알킬 치환기가 여러 개가 존재하면은 이런 부분적인 오버랩이 더 많아지겠죠. 그 말은 전자의 비편재화가 더 커질 수 있기 때문에 안정도가 더 증가할 수 있다. 그렇게 이제 해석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두 번째로는 이제 결합 세기로 인한 효과인데, 더 강한 결합을 형성하고 있을수록 어, 에너지는 더 낮아요. 더 안정하다는 얘기입니다. 탄소산소 결합에서 S 오비탈 성격이 더 큰 탄소 원자끼리의 결합, S 오비탈 크기가 더 작잖아요. 그래서 더 강한 결합을 형성할 수 있고요. 더, 거, 더 강한 결합 세기를 보이는 게 에너지적으로 더 안정하다. 그렇게 해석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one 부텐을 보시면, 자, 지금 일, 이, 삼, 사 번의 결합을 이제 본 거예요. 일, 이 번과 이, 삼 번, 삼, 사 번이죠. 그래서 일 번 같은 경우는 sp2 탄소고 이 번도 sp2 탄소죠. 그래서 일, 이 번 사이의 결합은 sp2 탄소 사이의 결합이고, 이 번과 삼 번은 sp2와 sp3, 삼 번, 사 번은 sp3와 sp3예요. 요거는 지금 말단, 여기 알킬 치환기가 하나가 존재하니까 얘는 일 치환 알켄이에요. 반면에 이 부텐 같은 경우는 메틸기가 두 개가 결합되어 있기 때문에 이 치환 알켄입니다. 이것도 똑같이 따져보면은 일, 이 번, 삼, 이, 삼 번, 삼, 사 번 그렇게 보시면은 될 것 같고요. 자, 그럼 동일한 걸 한번 지어볼게요. 자, sp2와 sp2 그렇게 동일하게 존재하는 거는 요게 동일하죠. 그럼 이걸로 인한 에너지 차이는 없는 거예요. 두 번째, sp2와 sp3, sp2와 sp3 사이의 결합은 요거와 요거를 지우면 되겠죠. 그러면 차이가 나는 게 요거예요. 어, one 부텐 같은 경우는 둘 다 sp3 사이에 어, sp3 혼성 오비탈 탄소 원자 사이의 결합이죠. 그래서 얘는 이십오 퍼센트의 S 성격들 사이의 결합인 거고, 얘는 하나가 sp2이기 때문에 삼십삼 퍼센트죠. S 오비탈의 성격이 더 큰 결합이 포함될수록 결합 세기가 커지고, 결합 세기가 큰 결합을 포함할수록 더 안정한 화합물이기 때문에 요게 더 안정한 거를 확인할 수가 있죠. 요게 이제 혼성화가 더, 어, S 성격이 더 크기 때문에 그렇게 해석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두 번째로는 이제 trans와 cis alkene인데, 요거는 입체적인 요인입니다.
입체적인 요인이에요. 즉, 지금 여기 탄소, 탄소를 기준으로 여기가 메틸 치환기들이죠. 메틸 치환기가 지금처럼 cis 배향을 가지고 있다. 그리고 공간상에서 여기에 수소 원자들, 여기가 수소 원자예요. 요게 부딪힙니다. 여기 보시면은 이제 부딪히는 거 확인할 수 있는데, trans 같은 경우는 지금 여기 탄소, 탄소를 결합으로 여기 수소 원자와 아까 부딪혔던 수소 원자가 얘거든요. 얘가 멀잖아요. 여기도 수소 원자가 서로 부딪히지 않습니다. 얘는 trans죠. 그래서 어, 알킬 치환기의 수소 원자가 공간에서 가깝게 존재하느냐 혹은 멀리 존재하느냐, 그걸로 인해서 어, 입체적인 요인으로 인한 차이가 존재합니다. 자, 에너지적인 것도 한번 보시게 되면은 얘도 cis 알켄, trans 알켄이죠. 얘를 만약에 수소 첨가 반응을 한다. 수소 반응을 하는 거죠. 그러면 둘 다 뭘로 바뀌어요? 부테인으로 바뀌어요. N-부테인으로 바뀌죠. 여기처럼. 그런데 cis 형태 같은 경우는 방출한 에너지가 백이십 킬로줄 per 몰이에요. trans 알켄은 백십육 킬로줄 per 몰이에요. 에너지를 뭐가 더 많이 방출했어요? cis 형태가 더 많이 방출했어요. 그 말은 무슨 말이죠? cis 형태가 에너지가 더 높다는 얘기죠. 그래서 에너지 차이가 나는 거. 이 차이가 몇이에요? 사 킬로줄 per 몰이네요. 사 킬로줄 per 몰만큼 cis 형태가 가지고 있는 에너지가 더 높다. 뭐, 부테인에서 그렇게 기억을 해두시면 될 것 같고요.